반갑습니다. 취미귀신입니다. 오늘 강릉에 문어낚시 도전하러 왔습니다. 전에 꽝 친 적이 있어서 일주일 뒤에 다시 출조했고요. 오늘 날씨도 괜찮은 것 같고 해서 오늘 많이 기대가 됩니다. 오늘 큰 거 잡고 싶어요. 오늘 열심히 해서 좋은 성과 이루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화려하게.
재미 설명 부탁드립니다.
어? 우리는 화려하게 달아야지.
편한 대로 하세요.
재미로 화려하게. 자, 은딱지. 자, 쭈꾸미.
꿈이요? 꼴등이 아닙니다.
자, 여기다 은딱지하고 쭈꾸미를 달아주고. 스커트.
아이라마스. 아니, 재미를 한번 보셔서. 저 친하게 갖고 하는 거.
누가 못 봤대? 빨강으로 스커트.
자, 문어 전용 스커트.
애기 이렇게 금색, 은색, 색동 애기 밑에 비계도 달았고요. 자, 첫 번째 포인트에 도착을 해서 지금 열심히 흔들기 시작하고 지금 자, 수심 좀 몇 미터죠?
25m.
수심 25m. 오늘 물 색깔도 어떠신가요?
새파래.
물 색깔 괜찮습니다. 오늘 기대 좀 해볼만 합니다.
자, 채비를 내려와 봅니다. 수심은 바닥에 닿으면 스풀이 멈춰요. 바닥에 닿으면 고패질을 10에서 15cm 정도. 이게 약간 콩콩 바닥을 찍어야 돼요. 그러면서 문어가 올라타는 바닥을 찍는 느낌하고, 도중에 설명이 끊겨서 설명 다시 드리겠습니다. 봉돌을 찍는 느낌하고 이 문어가 채비에 타고 올라갔을 때 느낌이 확연하게 차이가 많이 납니다. 그 느낌을 충분히 잘 아셔야 돼요. 그래서 감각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걸 설명드리고 싶습니다. 화이팅! 이렇게 포인트에 도착을 하면 배에서 삐 하면은 내리면 됩니다. 지금처럼요. 삐 하면 내리고 삐삐 하면 올리고요. 나 유튜브를 위해서 부터 꽝 냄새가 스물, 역시 기대를 하면 안 됩니다.
퀴즈를 왜 그렇게 난 말씀.
목표는 저렴하게 한 마리. 이 추운 날 바람 불 추워 죽겠는데 이렇게 나와서 낚시하는 거 보면은 참 낚시 귀신이 맞습니다. 멘트 중에 한 마리 딱 나오면 말이죠. 안 나오네요. 제가 너무 추워서 이거라도 해야 되겠습니다. 이러다 보면 뭐 한 마리 물리겠지 뭐. 현재 시각 9시 2분. 생각보다 안 나오네요. 아? 안 나와요, 안 나와요. 나이스.
팀장님!
선장님!
팀장님!
오, 왔어, 왔어. 쭈꾸미. 오, 귀여워. 오케이.
카메라를 잘 대.
<laughs> 오, 한 마리.
요거.
오, 쎄, 쎄, 쎄.
싸대기 때려줘야겠는데?
나이스. 한 마리 했습니다.
풀어줘. 형 왜
빨리 와, 이리 와. 누구야, 이거? 카메라맨이야?
이렇게 천천히 얘기했어요? 강프로님 빨리 오세요. 사진 찍어요. 자, 축하드립니다.
아, 축하드립니다.
에이, 좀만해.
어쩌면 이게 필요해, 이거. 야, 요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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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지.
아이, 맛있는 사이즈네.
예, 딱 맛있네요. 예.
예.
아주 좋습니다.
좋아요.
등치는 산만한데, 고기가 산만합니다.
너무 작아요.
<laughs> 축하드립니다. 자, 지금 연달아서 두 마리가 나왔는데, 자, 한번 집중해서 한번 해보게. 강프로님, 그 문어낚시 실전, 문어낚시 잘하는 법 좀 알려주세요, 빨리.
존나 흔들어. 대기. 딱 찍는 느낌만 있는데.
그리고
느낌 아니까.
느낌 안, 언제 유행어죠? 이거. 자, B. 너무 심심해서 이근대위입니다.
이건 이제 끝나고
이 채비가 문제일까요? 아닙니다. 던지겠습니다. 아, 다 왔습니다. 텐션을 유지하시고
흔들어 주세요.
흔들어주세요. Shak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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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by shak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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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밤새도록 외로운 사람 문어 여기 모여 여기저기 여기저기 문어 모여.
이 사람이 멍청하잖아, 내가.
이프로님 좋습니다. 왜 나만 못 잡고 있는 거야?
어떻습니까, 분위기가? 아, 그래요? 아유, 뭔데, 촬영하는데. 자, 왔습니다.
<laughs>
아, 됐어. 1kg. 얘라, 네, 이건 내 거네, 이거. 에이. 자, 사진 찍읍시다.
아, 승덕이 형 두 마리 있지? 와, 두 마리. 잘 잡는다.
아이고, 지금 기분이 어떻습니까?
오, 좀 나.
좋습니다.
오.
키로.
오. 나만 빼고 다 잡고 있어. 오, 오, 신기해.
네, 빨리 들어, 빨리 들어. 빨리 들어, 시간 없어. 시간 없어. 아니, 이거 두 개. 아니, 이거 두 개. 두 개, 딱 이거 두 개만 주면 돼. 돌려줘, 돌려줘.
와우.
아주 좋습니다. 예, 자.
야.
아, 좋습니다. 이경규가 잡은 것보다 더 큰 것 같네. 아.
현재 시각 1시 35분입니다. 20분 남았어요. 20분. 결국 꽝을 치고 오늘 고생하다 갑니다.
고기를 잡으러 바다로 갈까나, 고기를 잡으러 강으로 갈까나, 병에 가득히 넣어가지고 랄랄랄랄랄랄라 문어 잡으러.
<laughs> 자, 어쨌든 오늘 즐거운 하루였는데 고기가 더 잘 나왔었다면 더 즐거웠을 텐데 아쉽네요. 어쨌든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접었어.
이제 낚시 접고 들어가도록 할게요. 안녕히 계세요.
어차피 유튜브 안 올릴 거잖아.
그래도 뭔가 좀 해야 될 것 같지 않습니까?
안 해도 돼.
알겠어요. 삐! 와우. 지금 끓이고 한 3분 됐나요?
시계 아무도 안 보고 있나?
응, 계속 하고 있어.
와, 예쁘다. 진짜 빨개요. 화면에는 딱 보기에 매워 보여요. 야.